안녕하세요, 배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신박한 육아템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유모차와 세발자전거가 결합된 형태입니다. 영상에 등장하는 아기는 생후 12개월, 체중 14kg 정도 튼실한 아기입니다. 그리고 뒤에서 사촌 누나가 밀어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인 형태는 세발자전거의 형태를 하고 있고요. 뒤에 보호자가 컨트롤할 수 있는 봉이 있습니다. 봉을 밀고 당기면 전진, 후진하고요. 봉을 시계 방향 혹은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앞바퀴 조향축이 같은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태국 인터넷 쇼핑몰 라사다에서 주문했고요. 가격은 한국 돈 3만원, 배송포함 3만원 정도에 구입했습니다. 저렴합니다. 한국의 여러 오픈마켓에서도 판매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제품 구성을 보면 유모차와 세발자전거가 결합된 형태이고요. 등받이가 있는 시트에 아이가 안정적으로 앉아있을 수 있습니다. 2점식 안전벨트가 있고요. 핸들바에 바구니를 부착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바구니 품질이 별로 좋지 않은 관계로 바구니는 생략했습니다. 딸랑딸랑하는 땡땡이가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는데 한 며칠 사용하니까 부서져 버렸습니다. 세 개의 커다란 바퀴가 있어서 유모차에 비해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방향 전환도 쉽습니다. 유모차에 비해서 아이가 개방되어 있습니다. 아기가 주위 환경에 피드백하기 좋습니다. 뒤의 바구니에 간단한 짐을 넣거나 아이를 한 명 더 태울 수도 있습니다. 사용 대상으로는 활발하게 기어다닐 수 있을 정도의 아기면은 적당할 것 같습니다. 한 10개월, 12개월 이상부터 두세 살 정도까지는 너끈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가 유모차가 필요 없어질 시점이면은 아이가 세발자전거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개인 차이는 있겠지만 아이들이 일정한 시기가 되면 유모차 타기를 거부합니다. 그때 태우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언니 형아들처럼 자전거를 탄다는 느낌도 줄 수 있습니다. 주문하면 중국식 한자가 적혀있는 박스에 반제품으로 포장되어 배송됩니다. 조립은 한 1시간 정도 잡으면 될 것 같고요. 조립 설명서가 있지만 별로 도움은 안 되고요. 기계적인 센스가 약간이라도 있다, 그러신 분들은 어렵지 않게 조립하실 수 있습니다. 기본 조립 공구가 포함되어 있기는 하지만 품질이 별로 좋지 않은 관계로 드라이버, 라쳇 렌치, 스패너 그 정도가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부자재 품질이 좋지 않습니다. 나사, 너트와 볼트가 체결이 잘 안되는 경우도 있고요. 가격을 감안하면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원형 파이프 단면이 찌그러져 있어서 거기에 둥근 플라스틱 부품을 삽입해야 되는데 조립이 잘 안 됐던 경험이 있고요. 그럴 때는 벤치로 모양을 대충 잡아서 살살 달래가면서 조립을 하면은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반제품 구성은 앞바퀴 페달이 조립된 앞포크가 있고요. 프레임이 있습니다. 뒷바퀴 두 개와 뒷바퀴 축이 따로 들어 있습니다. 핸들바 있고 시트, 손잡이봉, 연결봉, 연결봉이라고 적었는데 이거는 조종 손잡이와 앞 포크가 연결되는 봉이 있습니다. 영상에는 까만색 얇은 봉으로 표시됩니다. 그리고 기타 부자재들, 안전벨트, 땡땡이, 바구니 2개, 기타 마감재, 연결철물, 공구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보호자용 손잡이가 있습니다. 시트 등받이 보면은 구멍이 뚫려 있는데요. 여기는 보호자가 손으로 잡을 수 있게 아기가 앉은 상태에서 계단이나 기타 턱을 넘어가야 할 때 시트 뒤에 구멍과 앞 포크를 양손으로 잡고 들면은 안정적으로 들 수 있습니다. 아기가 주위 환경에 반응하는 모습이 보이죠? 일반적인 유모차에서는 보기 힘든 모습입니다. 한 가지 단점이라면 제공되는 발판이 있는데 품질이 좋지 않습니다. 위치도 적당하지 않고요. 그래서 아기가 앞바퀴 펜더 부분에 발을 올리고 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세발자전거 겸 유모차 간단한 리뷰를 했습니다. 품질이 신경 쓰이시면은 돈을 좀 더 주고 좋은 거 사시고요. 아이가 성장할 때까지 적당히 쓰다가 버려야지 그 정도 가볍게 생각하시면은 충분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